커, 자, 커.
준수야, 아빠 따라가야지, 준수야. <laughs> 준수야, 아빠 따라가야지, 너.
아빠를 버렸어.
준수야. 어, 절로 가더라?
이게 해삼.
어떤 게?
이거.
이거? 이거 해삼이야?
만져봐. 여기가 이제 똥 싸는 입도 되고 똥도 돼.
어. 그래?
여길로 먹고 여길로 똥 싸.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는 항문이 없어. 그리고 이제 아까 잡았던 소라.
어, 이거 해삼 끝이야?
아니, 뒤집어봐.
얘를?
어.
얘를 어떻게 뒤집어?
그냥 뒤집어봐.
네가 뒤집어.
아, 아빠가요.
네가 해봐. 네가 배웠으니까. 해삼 뒤집어 봐봐. 왜 불룩해졌지? 이거 봐.
할머니 바꿔. 자리 바꿔.
얘 공격하는 거 아니야, 우리? 적인 줄 알고? 어? 뒤집어 봐봐.
아니, 얘가 죽기 전에 여기에서 똥을 싸.
응. 어.
지금 내보내려고 하지. 자리 바꿔야 돼.
지금 쌀라 그러는 거야?
어. 아까 볼걸.
뭘 봐?
얘 바위 밑속에 숨어있대.
어. 얘가? 얘 이름이 뭔데?
그거 까먹었지만 얘 이미 죽었어.
아, 얘 살았어, 지금. 볼래? 이거 봐, 움직이잖아.
이거 응가 응가 만지지 마!
뭐가, 이게 왜 무슨 응가인데?
얘 응가.
아니야, 아빠 응가 한번 먹어볼까?
안 돼. 안 돼!
맛있는데?
뭐,
얘 이름은 뭔데, 그러면?
여기 이름은 다 까먹었다고 했잖아.
앞 글자가 전. 전. 입 모양 보고 맞춰봐.
오? 보?
어, 그렇지. 그건 뭐야?
보야? 얘 이름이 우보?
<laughs> 이 전 뭐야? 한번 하나 먹어봐. 오, 사나이 나온데 꼭꼭 씹어 먹어.
어때? 찝찝하지? 바다 맛이지, 바다 맛.
이거 맛있네? 이거 젤리 같아, 완전 젤리.
젤리 같아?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우리?
그거 뭔데?
소라, 요거, 소라. 여기 안에, 여기 있잖아, 여기. 요거. 여기 이렇게 나온 거야.
꼭 얘하고 비슷해.
비슷해?
응.
먹어봐, 다를 거야. 이게 더 쫄깃쫄깃할걸? 더 젤리 같을걸? 젤리, 젤리, 젤리.
와!
우와!
이건 물렁물렁하네?
맛있지? 자, 이걸 뭐라 그랬지, 아까?
소라.
그렇지. 자, 해삼. 아. 씹어봐. 자, 마지막으로 얘는 뭐야? 이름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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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좀비. <laughs>
자, 준아 앉아보세요. 준아. 오, 징그럽다. 오, 오. 오, 뒤집는 거야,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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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떻게?
이게 다 눈이고요.
응.
입이
야, 이거 징그럽지도 않나. 잘 만지네, 얘.
넓고, 네.
해삼은? 야, 너 안 징그러워? 이렇게 쪼물딱쪼물딱하지? 응? 오. 오, 징그럽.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뭐더라?
이름 다 까먹었네. <clears throat> 이거 잘라놓는 게 어떤 거야?
이거?
그렇지. 근데 이거 이름은 뭐야? 어? 만지지만 말고 얘기를 해줘봐.
기억이 안 나요.
자, 들어가자. 우와, 우와. 아빠가 잘 모르니까 지아가 설명 잘해줘야 돼.
우리 집에서 뭐 하고 있어? 이것도 낙지고, 낙지야.
이건 뭔데? 낙지 같지 않은데?
문어, 문어.
문어?
어.
문어 같지도 않은데?
아, 뭐더라.
해로 시작하지 않을까?
해물. 해물이 요거.
어.
준수야, 일로 앉아, 일로 앉아. 야, 준수야, 이거 뭐야? 아빠 가르쳐줘봐.
몰라.
어?
몰라.
몰라?
응. 이름을 모르지 마.
오, 야, 지아 너 잘 만든다? 잘 만지네? 안 징그러워?
이렇게.
오, 야, 야, 어.
해물이야, 해물.
해물 이름은 뭔데?
해물, 얘.
해물?
어. 아, 해물이 요거다.
얘는 멍자로 시작하지 않을까?
얘가.
준서야, 얘는 뭐야, 이름이?
아, 얘가 멍게. 맞지?
몸에 좋은 죽 있잖아.
반죽.
반죽?
어?
응, 준수 들어가 봐.
요거는 소자로 시작돼, 소.
소라?
딩동댕! 오. 힌트. 멍으로 시작해, 멍.
뭔데?
요거 뭘까요?
좋아하지. 힌트.
어?
치킨, 치킨.
힌트?
어.
힌트 줄게. 전으로 시작해.
몰라.
전. 전.
전우? 해.
그 다음에?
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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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 준수랑 삼촌 얘기하길로 우리
지아 왜 우리 집 와?
몰라.
어?
너 좋은가 봐. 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혹시?
아니, 물어볼게.
어? 물어볼까?
너 왜 내 집 왔냐? 나 좋아서 왔냐? 나 좋아서 왔냐? 아.
지아, 너 준수 좋아하는구나.
응.
오.
와, 그래서 그런 거 봐. 너 좋아서 빨리 달려왔나 보지.
아빠, 아빠. 우와, 열었다.
야, 너 대박이다. 이걸 또 뜯어버리냐, 너 진짜. 야, 너 어떻게 뜯냐, 너는? 헐크! 이준수 헐크.
어떻게 아빠들을 이렇게 잘 배우셨나요?
네. 아니요.
네. 배웠어요.
저도 뭐.
아닌지?
아, 근데 모르는 부분들을 가르쳐 준 것도 있어요. 저기 해삼이 눈이 저렇게 많다.
맞아. 정말 아빠들에게 배워서 뭐 얻은 게 있는지.
아빠한테 어떻게 가르쳐줬지? 네. 우리는 제가 가르쳐줬어요. 자.
힌트 주면서요.
힌트. 전.
전복?
잘했어. 자, 해.
해산.
잘했어. 자, 멍.
개.
소 한 번 더 해라.
소.
나 가만히 있으면 자리로 다녀진다.
자, 카트 기다려주세요. 카트. 좋았어. 자, 자, 앉자.
앉아.
자, 후라시 들고 길을 밝혀주세요.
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엄마랑 통화 한번 할래?
응, 엄마.
아, 민구가?
오늘은 좋은 데서 자게 됐어.
멋지다.
바닷가 바로 앞에.
아, 바닷가도 보여?
응, 화장실도 안에 있고.
오늘은 울 일은 없었어?
어.
민율이가 바꿔달래.
형아 어디 있어? 형아 제주도에. 해녀 봤어? 어? 해녀? 뭐? 해녀! 해녀 봤어. 하루방도 봤지.
옥돔도 봤다.
그다 옥돔은? 옥돔도 봤어. 귤감은? 어? 귤감! 뭐?
귤감, 귤감.
귤감! 응, 먹었어.
지금도 먹고 있어.
지금도 먹고 있어. 좋겠다. 응. 형아 잘 자. 응.
김민율.
아, 나를 보고 있다.
민율이도 오고 싶어?
제발.
제발.
아.
그래, 여기 그럼 형아랑 같이 오자 또.
아.
우리 형아랑 같이 내일 올라갈게.
아, 사랑해.
민율이 오늘 엄마랑 둘이 잘 거야?
아.
아빠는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형아는?
형아도 보고 싶어.
형아도 보고 싶어?
아.
그러면 잘 자. 아빠 뽀뽀해줘. 고마워. 안녕. 아이고, 우리 민국이 잠드네.
준수야, 우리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할까? 엄마한테 전화하고 이제 치카치카 하자, 우리. 수염 생겨.
나 오늘.
아빠가 할게. 야. 네, 일로 와봐. 엄마, 알았어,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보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아, 준수야. 뭐 했어?
아무 안 놀랬어, 아빠가.
아빠가 안 놀았어.
엄마?
어?
치카치카 안 해주세?
아이, 치카치카 해야지.
안 할래.
치카치카 해야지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먹을 수 있지. 해야지.
음.
오케이, 꼭 하기로.
레슨 안 할래.
어, 알았어. 치카치카 안 시킬게.
치카치카 시켜.
어,
꼭 시켜야 돼.
아직까지 안 해도 된대?
어? 뭔지 알아?
아니.
엄마가 치카치카 하고 잘해.
안 해나가.
치카치카 꼭 하래 너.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졸려라. 치카치카 어딨냐? 왜?
안 해.
추우니까 빨리 닦자.
아, 치카치카 해야 돼.
엄마 하래. 빨리 하고 오자.
아니야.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아니야.
빨리 하고 오자, 빨리, 빨리. 아빠가 대신 번개같이 닦아줄게. 그렇지.
빨리.
빨리, 아. 2.
언니는 짜증나잖아.
알았어, 2, 2. 2, 2. 얼굴 대. 그렇지. 오늘 회사 만져서.
알았잖아.
어?
자꾸 여기 올려.
손 닦아, 얘들아. 손 닦아. 손 닦아. 손 닦아. 들어와.
너잖아.
안 젖었어.
너잖아. 나빠.
아빠 나쁘다고? 어, 미안해. 빨리도 잔다.
야, 불 끈다. 잘 자, 아들. 사랑해. 넌 내가 뭐니? 너도 애 아빠 사랑해야지. 자식이, 너는 멋이 없어, 임마.